기술원은 지난 17일 군위군에 소재한 국립원예특작과학원 사과연구소에서 기후변화에 대응한 대구 경북 지방농촌진흥기관장 업무협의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경북지역 시군농업기술센터 소장 20여 명과 경북도 농업기술원 관계관 등 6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최근 이상기후에 따른 과수 피해가 매년 발생하고 있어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방안과 사과 재배 적지의 변화, 병해충 발생 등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기술원에서 자체 개발한 농업환경정보 통합 플랫폼의 활용 방법을 소개하고 경북 미래형 사과원 구축이라는 주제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이것은 저희 농진청에서
이어 시군별 업무 추진 상황과 당면 현안을 보고받고 이상기후에 따른 사과 결실 안정대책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이날 조영숙 원장 등 관계관 일행은 사과연구소에 조성된 사과 재배 자동화 시설을 견학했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무인농약 살포기와 과수원 전용 트랙터 및 부착형 전정기 시연을 참관했습니다.